위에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장에 여러 가지 심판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고 또 남은 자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먼저 심판에 관한 말씀을 보면 앗수르의 교만에 관한 부분이고 그 교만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 이하에 보면 앗수르 사람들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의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를 막대기 몽둥이로 사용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께서 막대기 몽둥이를 가지고 훈육을 하게 될 때에 학생들에게 바로 때리진 않죠. 교탁을 땅땅 치거나 칠판을 땅땅 치거나 뭔가요? 너희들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매를 맞아 경고잖아요. 그 경고에 대하여 아이들이 듣지 아니하면 회초리로 매를 맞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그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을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하여 이스라엘 유다를 막대기와 몽둥이로 사용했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그게 문제가 있죠. 이와 같이 막대기 몽둥이로 사용을 했는데 막대기 몽둥이가 어떠하냐라는 거죠. 그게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컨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연장이 있습니다. 도끼가 있고 톱이 있습니다. 그건 도구지요. 막대기와 몽둥이도 도구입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분이 있죠. 그 사용하는 분을 무시하고 도끼가 또는 톱이 또는 막대기와 몽둥이가 그 드는 사람을 움직이려 한다면 말이 되느냐라는 거죠. 이건 이솝우화에도 나오는 얘기입니다. 당나귀가 신상을 싣고 거리를 옮겨가고 있을 때에 많은 사람이 당나귀 앞에 절을 합니다. 당나귀는 우쭐한 거죠. 왜? 어, 사람들이 나에게 절을 하는구나.
근데 사실상은 당나귀 위에 실려있는 신상에게 절을 하는데 당나귀는 그걸 모르는 거죠. 오, 나에게 절을 하는구나. 그리고 우쭐우쭐 하다가 결국은 그 당나귀가 죽임을 당한다는 이솝우화의 이야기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합니다. 막대기로 사용합니다. 채찍으로 사용을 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을 듣지 않으니까 그에 대하여 몽둥이로 회초리로 사용을 하는데 그들이 우쭐하다. 앗수르가 오만 방자하고 불순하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 높은 자리에 있는 그들을 끌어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도 똑같습니다. 가장 적용되어 있을 수 있는 건 목사인 저죠. 여러분이 저에게 섬깁니다. 저에게 섬기는 이유가 제가 우쭐하고 잘나서일까요? 그런 착각을 많이 하는 거죠. 제 안에 예수 그리스도, 제가 목사로서 이 사역을 하지 않는다면 어찌 여러분이 저에게 이와 같이 나와서 저의 말씀을 듣고 저를 섬기는 태도를 갖겠습니까? 가장 위험한 것이 목사인 저인 거죠. 하나님은 저를 도구로 사용할 뿐이죠. 이거를 늘 착각할 때가 있는 거죠. 오, 나를 섬기는구나. 그게 아니죠. 저희 안에 있는 주님을 여러분이 따르고 이와 같이 하는 것인데 이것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이 되는 말씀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다음으로는 남은 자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봅니다. 이십 절 이하에 보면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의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사실 이 남은 자에 관한 말씀은 성경 곳곳에 상당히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아모스에도 남은 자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고, 바울이 로마서를 쓰면서도 로마서에도 남은 자를 말씀해요.
특별히 오늘 읽은 이 본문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인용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또 로마서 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엘리야를 보라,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대답하기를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남은 자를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봅니다. 그렇다면 남은 자 뭘까요? 앞에서 채찍을 들어서 유다와 그리고 이스라엘을 내려칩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죽어가는 사람들 중에 뭐 남은 자가 있다. 그 남은 자는 구원받는다. 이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남은 자 누구를 말하는 걸까라는 거죠. 남은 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선택입니다. 하나님께서 남겨둔 거죠. 그게 선택이에요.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그 선택이라고 할 때 무작정의 선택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선택받은 남은 자 입장에서 그가 취한 건 없을까라는 거죠. 저는 그 취한 남은 자의 모습이란 깨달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깨달음. 저는 이 깨달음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사야 앞장에서 보면 계속해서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고자 하는 게 있어요. 보여줍니다. 들려줍니다. 그러나 저들이 귀가 둔하고 눈이 어두워서 보고 듣고 그러지만 깨닫지 못한다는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을 해서 똑같이 말합니다. 너희가 내가 말하고 너희에게 보여주지만 깨닫는 자가 없다. 이 깨달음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게 뭐냐? 깨달음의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들려줍니다. 보여줍니다. 많은 걸 경험하게 합니다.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련하다라는 건요, 어리석다라는 건요, 우매하다라는 건요, 보여주고 들려주고 많은 걸 경험하게 하는데 깨닫지 못하는 거죠. 불행한 거죠. 여러분, 아이들이 뜨거운 거 되면, 아, 뜨거운 거 되면은 데우는구나, 이게 안 되는구나 깨닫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대지 말아야 해요. 그런데 어리석게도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데 또 다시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하는 남은 자란 누구냐? 깨닫는 자예요.
회치루를 몽둥이를 들어서 맞았어요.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것이 지혜자고 그것이 남은 자의 모습이구나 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제 마음속에 여러분을 향한 제 간절한 소원이 있고 저 자신이 갖는 제 소원이 있다 보면 전 깨닫는 거거든요. 우리가 일상을 보면서 일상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깨닫는 것. 우리가 어떤 말이나 사건을 보면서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것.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사물이 있습니다. 그 사물 너머에 담겨있는 진리를 깨닫는 것. 그게 제가 간절한 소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영의 귀가 열려야 됩니다. 그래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그게 지혜입니다. 그게 남은 자의 모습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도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영의 눈을 열고 영의 귀를 열어서 듣고 보고 하면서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지혜자로 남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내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새벽 깨워주시고 주의 전에 나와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으며 하루를 열어가게 해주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이사야 십 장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막대기 또는 몽둥이로 사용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지만 그 막대기가 사용하고 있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잘난 채 우쭐거리다가 채찍에 맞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동시에 이런 채찍이 있을 때에 깨달음이 있어 남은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주여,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우리 남은 자의 자리에 들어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깨달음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크고 작은 일들을 만나면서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여 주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동행하겠다 말씀하고 너희들을 고아와 과부와 같이 나그네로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들에게 찾아와 함께하겠다 말씀하고 있사오니 이 약속 그대로 동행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를 위해 섬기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저들의 일상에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해주시고 온세계교회 공동체의 믿음 생활함이 감사하고 기쁨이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었습니다. 간절히 소원합니다. 국가를 끌어가는 지도자들 아버지 편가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하든지 통합을 이루어서 자기 마음이 안 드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함께 품고 나아가는 지도자들이 되어서 갈갈이 갈라진 이 나라 하나님이 하나로 묶어주시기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원하옵는 것은 지도자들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세계 정말 강대국 속에 약소한 작은 나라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이 민족을 끌어갈 수 있는 지혜, 지도자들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계 곳곳에 기근과 어려움으로 고통하고 있는 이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되어 더 이상 생명의 죽음이 끝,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도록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온 성도 어디에 있든지 주님과 함께 동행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질병으로 병상에 아파하는 이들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저들의 마음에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십 주년을 앞두고 있사오니 임직자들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택하여 주었사오니 성령의 기름 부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걸어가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